오정화의 감사일기 21년 5월 17일. 다지워졌다. 어저녁 형부네 집에서 감사일기를 다 적어놨는데 그만 다른 지역에서 계정이 사용 중이니 확인해보라는 멘트가 계속 뜨는 것이다. 확인을 누르니까 감사의 글이 싹 사라져버렸다. 순간 살짝 당황했다. 이런 적이 지난번에도 두어 번 있었다. 지워질 수 있더니 카톡에다 꼭 복사를 해놔야겠다. 다시 또 기억을 되살려 최대한 적어내려간다. 모든 것을 참고 감사하면 불평은 사라진다. 헬렌 켈러의 말이다. 이 말을 마음에 새긴다. 감사하다. 한약. 남편이 자기 생일날 한약을 해달라 하더라. 그런데 선뜻 난 대답을 못했다. 돈이 비싸기에 순간 망설여졌다. 그러나 이내 답을 했다. 해주겠다고. 그깟 몇십만 원이 대수냐며 남편 앞에서 말은 했지만 실은 나에겐 대수다. 가정 위에 청춘 다 바친 남편을 위해 쓰는 게 뭐가 아까우랴. 빨리 한약 지어줄게. 응, 해줄게. 대답해줄걸. 열심히 일해준 남편에게 늘 고맙고 감사하다. 덕은 침례교회 방문. 예전 청년부 때 한영남 오빠는 진주방송국 국장으로 퇴직하시고 교회를 컨설팅 중이시다. 그래서 덕은교회를 방문한다. 평소 지나가며 둘러보고 싶었던 교회인데 오늘의 기회가 닿았다. 교회가 아늑하고 포근하다. 교회 주변의 골목도 참 정감이 넘치는 골목들이다. 성도 100여 명이 앉으면 딱 좋을 듯하다. 세 가지 단점만 보완하면 아주 퍼펙트하다고 말씀해 주신다. 목사님도 공간 활용 잘 하시며 또 시정해 보시려 하시더라. 대학원에서 교회 예배 환경과 음향시설에 대한 기초 강좌를 열어 지식을 얻는 게 필요하다고 다들 말씀하신다. 참 공감이 된다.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 감사하다. 두란노교회 방문. 참 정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사랑과 성령 충만한 두란노교회를 방문한다. 한영남 오빠는 열심히 돌아보며 참 공간 활용과 조명과 음향이 잘 되어 있다며 칭찬하신다. 워낙 목사님이 기타를 연주하신 분이시라 귀가 예민하고 우리와는 다르다. 잘 듣고 최적화된 예배 공간이 되도록 늘 신경 쓰시는 분이시다. 이런 만남의 브릿지 역할을 하게 되어 감사하다.
남편의 병원. 남편이 요사이 과부하가 걸릴 정도로 열심히 일을 했다. 아침에 지쳤다 힘들다 한 말이 하루 종일 내 마음에 걸려 머리와 가슴을 짓눌렀다. 퇴근 시간대 연락이 왔다. 데리러 꼭 와달라고. 가면서 계속 기도한다. 남편의 마음을 강하게 붙잡아 달라고. 우리 남편은 몸이 아프면 아기가 된다. 머리에 열이 나고 몸이 지치고 땀만 삐질삐질 난다 하더라. 어머님이 고혈압으로 인한 뇌출혈로 앓다가 돌아가셨는데 그것에 대한 트라우마가 남편에게 있다. 남편은 고혈압인 줄 알고 약을 먹기를 원한다. 의사 선생님은 이 정도면 약 안 먹어도 된다고 안심을 시켜주신다. 그랬더니 남편도 안도의 낯빛이다. 물을 거의 마시지 않기에 선생님은 뇌경색 환자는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며 2리터 정도 마시는 게 좋다고 콕 집어 말씀해 주신다. 속이 시원하더라. 남편은 국, 커피 외에 약 먹을 때만 물을 마시는 정도기에 탈수가 오기 십상이다. 그렇게 마르고 닳도록 물 많이 마시라고 해도 귀뚱으로 듣는다. 즐겁게 집으로 가는 길을 보니 남편은 어린아이 같고 난 그런 아들을 보는 느낌이다. 휴, 걱정 아니니 너무 감사하다. 우리 남편도 감사하다고 말한다. 오늘이 우리들에게는 큰 축복의 날이다. 행복하다.